베스파? 아닌데?
비버리 400.
비버리 400. 이탈리제 비버리 400. 지금 몇만 킬로 뛰었어? 이거 지금?
42,000이요.
많이 뛰었네 그래도. 이거 디스크 브레이크가 조금 기스난 거 아니야?
네, 갈았어요.
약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? 이걸 가나 아니면 여기만 바꾸면 되나?
나중에 갈아야 돼요.
이것도? 그 앞에도 그럴까? 앞에도?
아니, 앞에도 괜찮아요.
앞에는 편마모가 덜하구나. 여기만 좀 이상하게 편마모가 많이, 많이 먹었네. 일단은 그 얘가 지금 여러 개 달린 차인데 오토바이 사이클론이, 응? 사이클론이 여러 개 달렸는데 여기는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. 여기는 여기도 끼어 있잖아. 제일 뒤에도 사이클론 조그만 거. 근데 잘 안 보인다. 봐봐. 어이 뜨거워. 있잖아 사이클론. 내 오토바이도 물론 껴있지만 필터 전에도 껴있고. 이게 촉매 타입이요. 근데 전에도 하나 끼니까 무지 좋대. 그래서 하나 더 껴달라고 해서 끼워줬는데 여기가 더 열을 많이 받는데야. 그래서 내가 특수하게 좀 요 날개가 열을 좀 덜 받게 다시 저거 해줬어. 내 앞에서 물이 새는 거야, 부동액이. 그래서 딱 조여도 이제 안 새네. 의사 앞에서 이게 꾀병 부린 거지. <laughs> 그래서 여기도 다니까 엄청 좋다잖아. 예, 엄청 좋대. 그죠? 예?
네, 좋아요.
예, 예. 사이클론도 뭐 차에도 달고 뭐. 예? 에이구, 이런 데가 녹수는구나. 조금. 녹은 자꾸 쓸게 돼 있어. 비버리. 비버리라고 그랬어, 이거? 응?
비버리 400.
비버리 400. 여기는 100이니까 일단 됐고. 조립. 어? 응. 비버리. 비버리. 응, 응. 아주 오래된 고객이야, 저분. 진짜. 지금 하늘이 온통 저 구름바다냐, 이거. 밤에도 별이 옛날엔 초롱초롱하고 은하수도 받고 별똥별도 받고만 지금 다 왜 그래? 다 스모그야, 스모그. 스모그. 좋아졌어요? 오케이. 그래요. 운전 잘해요.
예.
오케이, 바이.
문자 남겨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운전하는 사람은 예민해서 대부분 알지.
아까 구경이 좀 빠졌는데 뭐 요만큼 빠진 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지. 오토바이도 순행 시간이야 요즘. 오일, 엔진 오일도 뭐 저기 냉각 방식도 옛날에 있던 게 있고. 아, 추워. 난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. 그러다가 갑자기 대학 때 미술을 확 빠지게 됐고, 그 자연 환경, 자연 관찰도 많이 했지. 대학미전 2번 입선도 했고. 우리가 다 흙으로 돌아가지만 뭐랄까, 한 번뿐인 생 좀 보람있게 살아야지 않아? 나는 사회에 기여하겠다, 그런 정신으로 계속 뭐 일을 해온 거지. 사이클론도 그렇고 우연히 물도 개발을 했는데, 난 이 물 먹고 전기분해수 검은 머리가 더 나요. 근데 저 51년생이니까 74세 아니야? 근데 나는 그렇게 피곤하지가 않아. 저번에도 그 일산 뭐 전시회를 할 때도 옛날 옛날 그 컨디션이더라고. 응? 물론 별도 따뜻하게 자는 거, 그런 것도 특수한 발열체 아는 분이 그걸 개발했다 그래가지고 써보니 좋은 걸 뭐. 그런 것도 전기 방석이지. 특수한 도시바에서 개발했다는 건데, 이분 사가지고 그 특수 발열체라 그래서 전기도 덜 먹고 또 침구, 어? 따뜻하게 자는데 피로도 빨리 풀려요, 확실히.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물 중요하잖아. 공기로서는 에어클린이라고 미세먼지 흡착하는 브라운 운동이라고 있어요. 미세먼지가 막 왔다 갔다 춤추잖아. 그걸 우리가 호흡할 거 아니냐고. 거기에 병균들도 있겠죠. 근데 마이크로파이버로 해서 그거를 흡착을 시켜. 그러면 부유먼지가 거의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좋은 물, 좋은 공기, 뭐 좋은 영양, 또 휴식, 예? 뭐 3, 4대 건강 요소겠네. 근데 일단은 내가 개발한 게 사이클론으로 해서 완전 연소시키니까 엔진도 좋아지지만 급발진도 막고 화재도 막고, 또 그 고출력이 되니까 악셀 덜 밟아도 될 때 덜 밟을수록 변속이 빨리 들어가요. 1, 2, 3, 4, 5, 6, 7, 8. 그래서 연비도 자연 개선되는 건데, 그 국제적으로 바보같이 배기가스로 연비를 측정해. 왜 카본 밸런스법? 벌써 냄새가 나잖아, 카본. 응? 그 엉터리 테스트로 하고서는 내연기관 죽여. 응? 바보 멍텅어리 같은 놈들아. 응? 소모된 연료로 계측해야 연비지 무슨 배기가스야. 응? 엉뚱한 놈들 같으니라고. 그 미국에서 일단 90km 정속으로 24% 연비가 개선이 나왔잖아. 90km 정속. 닛산 맥시마가 올스모빌이 SM5 계열 아니야, 닛산 맥시마가. 그게 94년도 데이터야. 그러니까 20년 전. 그 분사식 엔진이요. 지금 GDI 엔진 그 개판이지. 제네시스 그 뭐 급발진 났잖아. 그것도 아마 GDI 영향, GDI일 수도 있어. GDI. 솔직해야지 사람들이. 돈이 정의야? 어? 입은 삐뚤어진 말은 똑바로 해야지. 어? 이 형편없는 것들아. 어? 그래, 우리 나 연대 나왔지만 거기 미션 스쿨이야. 거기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런 말이 있어. 어? 진실을 얘기해야지 왜 그 엉뚱한 얘기들을 해? 어? 내 거 달면 급발진도 막어. 급발진. 원인은 엔진 안에 퇴적 카본이라고. 카본. 그 뻘건 숯불이 돼가지고 동시다 폭발시킬 때 미리 타면 그 불이 거꾸로 날아와서 엔진 화재, 또 압축 단계에서 동시다 폭발시켜 보니까 괴출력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. 어? 그럼 카본을 어떻게 청소해야 돼? 어? 사이클 청소하지만 차량 관리도 잘해야 돼요. 괜히 워밍업 하잖아. 과거 그 오래된 차들. 난 시동 걸리면 10초 되기 무섭게 출발이야. 대신에 그 초기에는 워밍, 증량 분사를 하니까 그때는 달래서 운전한 것 같아. 달래서. 응? 그 증량 분사 때는 밟아도 잘 안 나가요. 그 적당히 열 받으면 그때 정상 운전하면 돼. 제발 워밍업도 하지 마시고, 휘발유 엔진들, LPG 엔진 스파크 플러그가 또 자꾸 닳아요. 만년 쓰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또 냉각수온 센서 고장날 수 있지. 새 차가 왜 급발진 나냐고? 그건 아까 얘기했지만 워밍업도 하다가 증량분사 그러다가 그게 쌓여가지고 그 뻘건 숯불에서 빵 터지니까 D로 넣는 순간, 에? 달리다가 왕 나가는 거야. 얼른 N으로 빼. 그때는 N이 뭐야? 뉴트럴이야, 뉴트럴. 동력이 끊겨요. 수동차에서 클러치 밟고 그랬잖아. 동력 끊기는 거. 아니, 손 하나 까딱하면 N으로 빠지는데 왜 그것들을 못해? 이 양반들아.
이상 있을 땐 얼른 N으로 빼고 브레이크 잡으면 차는 서지 지가 나가? N으로 안 빠진다고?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. 어? 주행 중에도 N으로 뺄 수도 있어. 연습들 하라고. 어? 그래서 급발진 상황에서 엔진 이상하다. 그럼 N으로 빼고 브레이크 잡고 차 서. 어? 감속도 되겠지만 또 갈 때는, 응? 뒤에 놓으면 또 갈 거 아니야. 목적지에 갈 수 있지. 엔진 시끄럽지. 고회전이니까. 사이클론 달면은, 어? 카본을 날려버리잖아. 청소를 하잖아. 스월 회오리바람으로. 그러니까 급발진도 막고 화재도 막고 출력도 올려. 또 차도 조용해. 브레이크도 강화돼. 진공 배력 장치라고 있어. 어? hydrovac이라고. 나 연구소에 10년 든 사람 아니야. 좀 전문가 말 좀 들어. 어? 뭐 언론 기자들도 뭘 안다고 깝죽깝죽대고 난리야. 좀 제대로 아는 사람 인터뷰 좀 하든지. 응? 나 한국제품연구 대표, 기아 연구소 10년 있었고, 응? 지구 공해감 차원에서 일을 하는데, 어? 협조들 좀 하자고. 협조들 좀. 응? 별 안 베는 그런 하늘을 후대한테 물려줄 거냐고. 탈탄소 운동? 탄소가 카본이 완전 연소되면 CO2 되는 거 몰라? 무슨 CO2가 온난화 주범이야? 껌댕이가 온난화 주범이지. 응? 난 놓고 기억자도 몰라. 응? 여름에 한여름에 까만 옷 입고 다니냐? 저 사우디 그런데 하얀 거 있잖아. 빛을 다 반사하니까 무색 투명한 게 무슨 온난화 주범이야? 이 썩은 과학자들도 말이지. 응?